달달한 초콜릿이 그리웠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어요. 오늘 우리와 함께 초콜릿 분수에 빠져보자고요. 신나게 시작합니다. 초콜릿보다 맛있는 게 있을까? 초콜릿 분수야. 먹어보고 싶어. 안 돼. 조금 기다려. <gasps> 이건 선인장이야. 난 젤리네. 내가 먼저 시작할게. 그래, 알겠어. 이것 봐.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 젤리인지. 정말 맛있어. 초콜릿 없이도 먹을 수 있어. 정말 달콤하다. <clears throat> 누군지 규칙을 잊은 것 같네. 초콜릿에 담궈야 하잖아. 그래, 잠깐만. 와, 초콜릿 바른 젤리야. 이것보다 더 맛있는 것이 있을까? 이건 정말 놀라워. 끝내주게 맛있어. 난 아직도 젤리꼬리가 남아있어. 이것도 초콜릿에 담가야지. 정말 맛있겠다. 정말 비주얼 끝내줘. 정말 맛있다. 나도 맛있는 것을 먹고 싶어. 이 선인장 말고. 헤이, 분수, 자신을 보호해. 눈알 젤리 꼬챙이가 널 공격하고 있어. 정말 행복하다. 이 음식 최고야. 좋아, 나도 재미있을 거야. 내 입에 초콜릿이 묻었어. 지저분해. 아, 그래? 고마워. 팔에 아직 조금 남아있네. 이제 이 선인장을 해결할 시간이 됐어. 아야. 가시가 정말 따가워. 좋아. 선인장을 초콜릿에 담궈봐야지. 안 돼. 초콜릿이 더 많이 필요해. 더 담궈야겠어. 너 뭐 하는 거니? 내 선인장이 이제 초콜릿 볼이 되었어. 이제 편안하게 이걸 먹을 수가 있어. 초콜릿 정말 맛있네. 야, 너 조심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건 선인장이잖아. 가시가 있다고. 정말 맛있어. 냠냠냠. 어? 내가 너무 흥분한 것 같아. 아야, 이제 내 혀에 가시가 다 박혔어. 이게 뭐지? 그래, 내가 말했잖아. 지금 구해줄게. 자. 아, 아, 오. 조금만 참아.
그래, 아주 좋아. 이제 편안하네. 고마워, 친구야. 수지, 내가 먼저 시작할게. 와우, 나에게 피자 한 판이 주어졌어. 우와, 정말 맛있겠다. 부러워해. 왜 이게 뭐야? 왜 한 조각밖에 없는 거야? 하하, 나 정말 운이 없네. 나 그렇지 않아. 먹어볼게. 초콜릿을 바른 피자. 어떤지 먹어보자. 하지만 아주 맛있어 보이네. 응? 이야, 정말 맛있다. 끝내주는데? 아야. 이게 뭐야? 내가 혀를 씹은 것 같아. 후, 이제 괜찮을 것 같네. 너 날 되게 놀라게 했어. 이제 내 차례야. 아, 이건 뭐야? 이걸 눌러봐야 할 것 같아. 하하, 이번에는 넌 쓸데없는 것이 주어졌어. 내 버튼에서 손 치워. 나만 이걸 누를 수 있다고. 무슨 재미있는 것이 나올까? 와우, 이건 슈퍼 피자야. 가방을 열어봐야지. 와우, 말 그대로 슈퍼 피자네. 난 정말 운이 좋아. 그래. 이 동전을 가져야지. 우와, 분수가 금으로 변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나에게 소스 그릇이 필요해. 조금 담아서. 냄새 너무 좋아. 이제 내 달콤한 피자에 잘 뿌려주기만 하면 돼. 멋져 보이는데? 드디어 먹어봐야지. 우와, 이거 끝내주게 맛있을 것 같아. 야, 나도 한 조각 줄래? 안 되지. 이런, 난 겨우 한 조각뿐이었어. 아하, 그래, 나에게 생각이 있어. 가위가 필요해. 피자 상자를 동그랗게 자르고 동그란 조각을 초콜릿 분수에 담그는 거야. 천재적이지? 이제 관심을 끌어야 해. 나 좀 봐볼래?
에이, 이봐. 어? 누가 날 불렀나? 이제 모든 걸 아주 조심해야 해. 야, 미션 성공. 난 가장 뛰어난 특수요원이야. 누굴 찾고 있는 거야? 아, 테드, 너 때문에 놀랐잖아. 자, 난 아직도 여러 조각이 있어. 이건 너무 맛있어. 이게 뭐지? 내 입안에 뭐가 이상한 것이 있어. 씹히지가 않아. 이게 뭐야? 골판지야? 누가 이걸 만들었는지 알 것 같네. 아니야, 내가 들킨 것 같아. 내 잘못이 아니라고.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기다려. 오, 고마워, 수지. 이거 불공평해. 좋아, 먹어. 어서 먹어라. 그래도 괜찮아. 바나나? 그리고 토핑가루. 아주 끝내주네. 이건 뭐야? 날 생선? 와, 안 돼, 아니야. 어우, 정말 끔찍해. 너무 안 됐다, 친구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바나나, 내가 좋아하는 과일이야. 바나나 껍질을 벗겨서 초콜릿 분수에 담가야지. 아주 좋아. 좋아, 이제 초콜릿 분수에 담그고 토핑가루를 묻혀줘야지. 정말 멋진데? 냄새가 아주 좋아. 맛은 어떤지 궁금한데? 그래, 이건 최상의 조합이야. 그리고 토핑이 입안에서 아주 바삭바삭거려. 토핑가루를 초콜릿 분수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 우와, 아주 멋져. 대단해. 이럴 수가, 난 천재야. 우와, 분수가 분홍색이 됐어. 그런데 난 생선이 있어. 좋아, 먹어볼게. 이 분수가 생선의 맛에 좀 도움을 줄지 몰라. 그래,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최악의 조합이야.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잘 씹어지지도 않아. 이런, 정말 끔찍해. 오, 엉망이네. 그래, 정말 역겨워. <laughs> 난 이걸 보지도 못하겠어. 안 되겠다. 불쌍한 케이트. 나에게 생각이 있어. 나에게 빨대가 필요하지. 케이트, 받아. 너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무슨 생각인지 알겠어.
정말 멋지다. 그래, 맞아. 이런, 우리가 초콜릿을 다 마신 것 같아. 그래. 오, 배부르네. 자, 하이파이브 친구야. 새로운 아이디어가 항상 맛있는 것은 아니죠. 이걸 기억하세요. 재미를 위해선 때때로 모험이 필요하기도 하단걸요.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또 만나자고요. 안녕.